<laughs> 아, 제가 이 방송을 즐겨보고 있어가지고 가끔씩 댓글도 달고 그래요.
네. 아, 그래요?
네.
뭐라고 달아요? 이 방송 안 되겠네요. 뭐 <laughs> 이런 거예요?
<laughs> 아니에요.
너무 올드 버전 아닌가요? 뭐 이런 거예요?
아, 아니.
예, 뭐라고 올렸어요?
저번에 여기 오셨던 한가빈 씨 출연했을 때는 너무 예뻐요 이런 거 올렸었어요.
네. 아, 그래요?
네.
본인이었군요. <laughs> 아, 네네. 자, 지금 유튜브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지금 의견 주고 계신데, 유튜브에서 유명한 거 모르셨나 봐요, 선아 씨. 아, 예, 미안합니다. 예. <laughs> 그렇게 유튜브 상에서 정말 그 반응이 뜨거워서 어마어마한 스타라고 지금 얘기를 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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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아니, 여러분들이 그렇다고 지금 이렇게 의견 주시고 계신데, 자, 지금 쭉 보니까요. 보라색 하은이 최고다 그랬는데, 보라색 하은이 누굽니까?
아, 접니다.
아, 네네.
<laughs>
아, 승희 친구인가 봐요?
네.
아, 맞네요. 예. <laughs> 네. 자, 유튜브를 통해서 지금 페이스북을 통해서 여러분들 많이 응원해주고 계시고 함께해주고 계신데 고맙습니다. 자, 문자를 통해서도 예, 의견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100원의 이용료가 들어가는 샵 5001번, 샵 5001번 열어놓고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2년 정도 팀이 형성이 됐다고 했는데 그러면 막내가 몇 살 때 팀이
어,
몇 살 때죠? 초등학교 한 5학년?
11살?
10살? 11살?
아, 초등학교 3학년 때부터 시작을 했군요.
네.
와, <laughs> 진짜 대단합니다. 그러면 그렇게 모여서 연습하려면 같이 연습 시간도 좀 많이 필요할 때고 또 모이면 아무래도 조금 성향들, 취향들이 조금 다 있어서 투닥투닥 좀 싸우진 않을까 이런 생각이 살짝 들었어요.
네.
어때요?
그때 아무래도 사람도 많고 각자의 생각, 의견이 있다 보니까 그런 일로 사소하게 싸운 일이 좀 있긴 있지만 싸울 때마다 대화로 서로 풀려고 하고 그래도 이게 대화로 했지만 그래도 좀 뭔가 남아있다 싶으면 언제든지 이사님께서 이제 해결사처럼 나타나셔서 저희를 해결해 주십니다.
오, 대화로. 네.
네.
아, 그래요?
네.
아, 알겠습니다. <laughs> 네. 여기서 아까 끼가 제일 많다는 사람이 누구였죠? 흥이 제일 많다는 친구? 하은이?
네?
아, 귀염둥이를 담당하고 있다 그랬나요?
아, 매력둥이.
아, 매력둥이? 예, 예, 알겠습니다. 아, 예. 예. 7명이 함께하는 파스텔걸스 걸그룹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앞서 노래 알쏭달쏭이라는 곡, 이 곡도 굉장히 좀 중독성이 있고 리듬이 경쾌하고 재밌었는데 이번에 노래 제목은 조금 해석하기 어려울 것 같아요.
네.
웃귀박송? 예, 이게 무슨 노래인지 너무 궁금합니다.
웃귀박이란 이제 많이 웃고 귀를 많이 마사지해주고 박수를 많이 치면 건강해진다는 건강 용어로 이 온 국민들에게 웃음과 건강을 체조로 통해서 전달하는 체조송입니다.
네. 체조송이에요?
네.
아, 그래요? 웃귀 박송?
네.
네. 그러니까 <laughs> 웃으면 어디 귀를 어떻게 한다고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그리고 박수를 치면 건강해진다.
마사지를 네, 이렇게 해주고. 건강해진다.
네.
아, 반드시 필요한 노래네요.
네, 맞아요.
여러분, 예, 웃귀 박송, 예, 체조 따라하실 준비 되셨습니까? <laughs> 자, 그럼 이 노래를 좀 먼저 듣고 나서 또 이야기를 좀 나눠야 되겠네요. 자, 파스텔걸즈의 노래입니다. 웃귀 박송. 예, 준비되셨죠, 여러분도? 예. 자, 노래 듣습니다.
웃기박기박기박송 기박기박송 웃기박기박기박송 기박기박송 웃기박기박기박송 기박기박송 웃기박기박기박송 기박기박송 하하 웃으며 손박수를 치며 이지와 삼지로 귀를 마찰해요. 하하 웃으며 손박수를 치며 이지와 삼지로 귀를 마찰해요. 웃어야 건강하고 또 웃어야 행복하죠. 오늘 하루 세 번 웃기박 웃기박. 하나 둘 셋 체조. 웃기박기박기박송 기박기박송 웃기박기박기박송 기박기박송 호호 웃으며 주먹 박수를 치며 귀 아래 위를 접어 눌러줘요. 호호 웃으며 주먹 박수를 치며 귀 아래 위를 접어 눌러줘요. 웃어야 건강하고 또 웃어야 행복하죠. 오늘 하루 세 번 웃기박 웃기박. 하나 둘 셋 체조. 웃기박기박기박송 기박기박송 웃기박기박기박송 기박기박송 히히 웃으며 손가락 박수 치며 귓볼을 잡고 늘려주면 돼요. 히히 웃으며 손가락 박수 치며 귓볼을 잡고 늘려주면 돼요. 웃어야 건강하고 또 웃어야 행복하죠. 오늘 하루 세 번 웃기박 웃기박. 하나 둘 셋 체조. 웃기박기박기박송 기박기박송 웃기박기박기박송 기박기박송 웃기박기박기박송 기박기박송 웃기박기박기박송 기박기박송 헤헤 웃으며 달걀 박수 치며 양손으로 귀를 감싸주면 돼요. 헤헤 웃으며 달걀 박수 치며 양손으로 귀를 감싸주면 돼요. 웃어야 건강하고 또 웃어야 행복하죠. 오늘 하루 세 번 웃기박 웃기박. 하나 둘 셋 체조.
기박기박기박송 기박기박송 웃기박기박기박송 송 기박기박송 웃기박기박기박송 기박기박송 웃기박기박기박송 송 기박기박송.
오, 와우! <laughs> 아, 이 노래군요. 엄청 신납니다. 정말 이렇게 몸이 들썩들썩하고 노래만 들어도 뭔가 내가 체조를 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이게 국민건강체조송이 이게 유튜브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조회수를 기록하고 함께 참여하시고 즐거워해 주시는 노래군요.
네, 맞아요.
예, 예, 예. 이 노래 많은 분들이 지금 반응이 뜨겁네요. 네, 웃귀박송. 이 굉장히 중독성이 있어요. 웃귀박귀박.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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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떻게 만약에 제일 메인 테마를 제일 따라한다면 어떻게 되는 거죠? 웃귀.
웃기박기박기박송 기박기박송 웃기박기박기박송 송 기박기박송.
아, 오. 야, 요것만 들어도 이렇게 기분이 좋아지네요. 아, 바로 그런 노래였군요. 웃귀박송. 아, 여러분들께 많은 사랑을 받을 걸로, 예. 아, 받고 있다고요? 알겠습니다. <laughs> 예, 벌써 유튜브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뭐 제가 얘기해야 될 걸 미리 지금 다 얘기를 해주시고, 와, 와, 걸그룹이다! 파스텔 걸스 화이팅! 이렇게 의견 주셨고요.
화이팅!
김종수님. 네네. 인천의 자랑입니다. 라는 의견 주셨고, 신현경님께서 저 하은이 친구예요.
하은이 친구가 맞네.
네네. 예, 아니, 신현경 씨한테 뭐 얘기를 좀 해주세요.
아, 너무 웃기다.
예, 친구분. 네.
안녕.
<laughs> 네.
안녕.
귀엽다.
목소리 너무 예쁘다라는 의견 주셨고, 귀여운 아기들 반가 반가 그러셨네요. 수민 언니 예뻐요. 수민 언니. 예, 예.
네네.
예.
수민 언니 너무 예쁘다고요. 예, 이예나님 그리고 신현경님. 예. 오늘 하은이가 굉장히 성적이 좋습니다. 박소영님께서 하은이 예뻐요 하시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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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아, 자, 이렇게 해서 전국 노래자랑, 예, 대상 예, 맞습니다. 대상을 받은 팀이고요. 지금 유튜브를 통해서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는데 이 팀이 보다니, 예, 반갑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면 대상을 받고 나서 팀 결성하고 나서 대상을 받았는데 주변의 반응이 굉장히 바뀌었을 것 같아요. 달라졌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예, 가장 많이 그 바뀐 반응 어떤 분이 얘기를 좀 해줄까요?
이제 아무래도 이제 대상을 받은 후로 저희 이제 예전보다 더 많이 알아주시고 또 한 번은 식당에 갔었는데 손님분들께서 들어오시더니 이제 저희를 보고 가수님들이 오셨다고 해주시더라고요.
No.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사진도 요청해 주셔서 사진도 같이 찍어드리고 또 어떤 식당에선 이제 저희 서비스로 음식도 많이 주셨고 아무래도 이제 대상 이후로 그런 점들이 좀 많이 바뀐 것 같아요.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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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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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그러니까 이 인기의 척도는 사실 식당 가서 밥을 조금 더 주느냐, 반찬을 조금 더 주느냐, 이게 굉장히 인기의 척도인데 저도 차차차를 뭐 진행을 하면서 여러 번 식당을 갔어도 단 한 번도 그런 경우가 없었는데. 와, 확실히 <laughs> 예, 정말 인기 걸그룹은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 파스텔 걸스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웃귀박송. 아, 정말 많은 분들이 유튜브를 통해서 예, 들으시고 보시고 많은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네요.